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관세 전쟁으로 인한 이 태양광 테마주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와 관련된 SK 이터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SK 이터닉스의 관세 전쟁으로 인한 수혜된 모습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 그리고 차트 분석을 통한 대응 전략 등 핵심적인 내용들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걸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바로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가 가장 중요하겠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캐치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정보 찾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정보 공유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기사 내용들을 확인하시면서 큰 수익을 얻는 이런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번호 112 누르지 마시고 더 편하게 연락 주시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영상 밑에 설명에서 이 더보기 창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누르시면 모바일도 바로 변경되니까요. 일일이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에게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미국 정부가 중국산 태양광 제품의 우회 수출 통로였던 동남아 4개국 태양광에 최고 3,500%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이 조치는 중국이 동남아를 통해 저가 태양광 제품을 미국에 밀어넣는 것을 차단하려는 조치입니다. 중국산 태양광 제품이 사실상 미국 시장에서 퇴출되는 구조이죠. 이로 인해 미국 태양광 시장 내 수요 공백이 생길 것이라고 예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 기업인 한화솔루션 그리고 OCI 홀딩스 등 국내 태양광 기업들에게 큰 기회가 열렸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솔루션은 미국 시장 내에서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죠. 3.2조 원을 투입한 미 솔라허브 가동을 예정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거기에 이 OCI 홀딩스 또한 텍사스 신규 공장도 착공을 하고 있고 1분기에 흑자 전환에 대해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그리고 OCI 홀딩스 또한 대장주이다 보니 괜찮은 주가의 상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장주가 한화솔루션 그리고 OCI 홀딩스지만 제가 그와 관련해서 이 SK 이터닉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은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 SK 이터닉스는 고효율 반도체 소재 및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태양광 관련 전력망 인프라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태양광 산업의 중간 공급망과 운영 인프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중국산 태양광 퇴출로 인해서 미국 내 태양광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 이 SK 이터닉스의 수요도 연쇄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태양광 퇴출 이후에는 미국 내 태양광 설치 속도는 오히려 가속화될 전망이라고 보고 있어요. 태양광 발전소의 전력관리 솔루션, 그리고 고효율 인버터, smart grid 기술, 그리고 배터리 기반 에너지 저장 장치 또한 폭증할 것이라고 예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 SK 이터닉스는 이런 인프라를 설계하고 운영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시장에서도 직접적인 수혜가 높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SK그룹은 미국 중심으로 친환경 value chain을 적극적으로 확장 중이죠. 수소, 배터리, 태양광 ESS, 거기에 더불어서 LNG 인프라까지 수직 계열화 중입니다. SK이터닉스는 이 흐름 속에서 태양광 통합 솔루션 플랫폼 역할을 수행 중입니다. 미국에서 중국 업체 공백이 커질수록 SK 계열 내 수요도도 집중이 되겠죠. 반면 이 한화솔루션 그리고 OCI 홀딩스는 모듈과 셀 가격에 민감한 제조업체입니다. 하지만 이 SK이터닉스는 전력관리 그리고 통합 솔루션 인프라 관리를 통해 계약 기반의 안정적인 매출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적의 변동성을 낮추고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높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기적인 모멘텀에서는 미국 태양광 모듈의 가격이 반등을 하게 되면 인프라 구축에 대한 수요도 반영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대한다면 상승 모멘텀이 형성이 되겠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 SK 계열 내 미국 사업 확대 그리고 현지 계약 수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속적인 우상향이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SK이터닉스는 현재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전쟁으로 인한 정책 수혜도 없게 되면 기술과 에너지 융합형 인프라 기업으로 주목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의 초강수 태양광 관세 정책은 이런 한화솔루션, OCI 홀딩스, 거기에 SK이터닉스 이런 국내 기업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에너지 전환 흐름의 핵심 인프라 공급자로 부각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처럼 정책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주가를 충분히 끌어올 수 있는 태양광 정책 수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최근 기관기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기금 등 사모펀드도 <clears throat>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매도를 했지만 추후에 외국인까지 매수를 진행하게 되면 주가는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의 폭이 굉장히 좁아졌고 서로 크로스를 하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MACD oscillator 또한 상승한 추세로 전환이 됐고 20일 이평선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안착이 됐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첫 번째, 단기적인 부분에서 금일 태양광 테마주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은 내일도 주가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도 주가를 꾸준히 방어해 주었고 내일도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상승하는 추세로 시장이 시작을 하게 된다면 돌파 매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수요와 호가에 대한 분석, 그리고 제일 중요한 시장의 흐름을 확인해 보시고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과 리스크를 감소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또한 금일 태양광 관련해서 좋은 호재 뉴스가 있다는 걸 확인하고 충분히 수익으로 매매를 마칠 수 있었지만 제 부주의로 인해서 약간은 아쉬운 매매가 되었습니다. 저처럼 실시간으로 정보들을 파악하시기가 힘드실 것 같습니다. 바쁘신 직장인 분들이시거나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들을 얻기가 힘드실 것 같은데요. 이럴 때 위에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영상 초반에 일일이 누르시지 않고 더 편하게 보내주시는 방법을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으니까요. 그 내용을 참고하셔서 저한테 부담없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일단 단기적인 매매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충분한 수급이 들어올 때 매매를 진행하시고 욕심 없이 수익을 실천화하고 다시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장기적인 모멘텀에서도 괜찮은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된다면 20,850원이 중장기적인 목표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었고 여기서 충분히 매집이 있었습니다. 상승 뒤엔 당연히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런 변동성 있는 매매 타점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상승했을 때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매매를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는 이 손익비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시장 상황들을 꾸준히 파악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관세전쟁은 아직도 주기적으로 내용들을 살펴봐야 되는 테마주입니다. 그리고 이 SK이터닉스는 SK 계열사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주가의 상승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처럼 실시간으로 내용들을 공유받으시고 이를 통해서 단기적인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SK이터닉스 관련해서 태양광 수혜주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단기적인 그리고 중장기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더 많은 자료를 공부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